12장에서는 은사를 이야기를 하면서 맨 마지막 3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31절 말씀 다 같이 들어갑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12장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가장 좋은 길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방언을 하고 뭘 하고 별짓을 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어떻다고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식은 결국에 자기 교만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사랑은 덕을 세우고요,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최고의 은사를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가 보시길. 아시겠죠? 반찬을 줄 때도 어떻게? 사랑으로. 청소를 할 때도 어떻게? 사랑으로. 하나님, 이 예배당에 들어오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은혜 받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세요. 음식을 나누시면서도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이 음식 먹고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대표 기도를 하시는 장로님들, 우리 성도님들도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주세요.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설교를 잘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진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사랑을 하시겠습니까? 이 사랑은 가장 좋은 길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가장 좋은 길이 사랑이고요. 교회의 덕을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가장 좋은 길이 사랑입니다. 예전에 설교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사랑은 동사다. 공부하고 지식을 쌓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사랑이 무엇인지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행동이에요. 사랑은 당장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원하기는 나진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사랑함으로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동안 사랑으로 승리하십시오.